삼성전자, 기회와 위협 속에서 빛나는 기술 리더십. 삼성전자는 글로벌 반도체, 스마트폰, 가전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자랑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급변하는 기술 시장과 글로벌 정세 속에서 삼성전자도 기회와 위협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삼성전자의 기회와 위협을 분석하고 이를 주가와 연결지어 살펴보겠습니다. 일. 삼성전자의 기회 요인. 일 점 일 에이아이와 반도체의 시너지 효과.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의 급성장은 고성능 반도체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및 첨단 파운드리 기술을 통해 이 시장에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회 분석. 이천이십사 년 에이치비엠 시장은 백사십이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디램 및 파운드리 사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주가 관점. 에이아이 시장 성장으로 인해 반도체 수익률이 개선된다면 삼성전자 주가는 추가 상승 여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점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 진출. 전기차, 이브이 시장의 성장과 함께 삼성전자의 배터리 기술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와의 협업으로 차세대 배터리 기술, 고체 배터리 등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기회 분석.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삼성전자의 신규 매출원 확보에 기여할 것입니다. 주가 관점. 배터리 부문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주가 상승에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일 점 삼 스마트폰 기술 혁신. 갤럭시 Z 폴드 오 및 플립 오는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프리미엄 시장에서의 선점은 삼성전자의 수익성 개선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기회 분석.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가 관점. 스마트폰 판매 호조는 주가 안정성을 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삼성전자의 위험 요인. 이 점 일 미국 반도체 보조금 재검토. 트럼프 행정부에서 반도체 보조금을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공장에 투자한 사백오십억 달러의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위협 분석. 보조금 미지급 시 삼성전자의 투자 비용 부담이 커져 이익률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가 관점. 이와 같은 정책적 불확실성은 단기적인 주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중국과의 기술 경쟁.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정부 지원을 바탕으로 빠르게 기술력을 쌓고 있습니다. 특히 디램과 파운드리 시장에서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협 분석. 글로벌 시장에서의 가격 경쟁 심화는 삼성전자의 마진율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가 관점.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 격화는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삼 원자재 가격 및 환율 변동. 니켈, 실리콘 등 주요 원자재 가격 상승과 달러 환율 변동은 삼성전자의 비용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위협 분석. 원자재 가격 상승은 반도체 및 가전제품 생산 원가를 증가시켜 이익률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가 관점. 환율 변동성은 단기적으로 주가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삼. 삼성전자 주가 분석. 최근 주가 흐름. 현재 주가 오만 육천삼백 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기준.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십일 점 구삼 배로 경쟁사 대비 저평가 상태. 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으로 안정적인 배당 매력을 보유. 기술적 분석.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점진적으로 회복되는 모습이지만 글로벌 정책 리스크로 인해 단기 조정 가능성 있음. 주요 지지선은 사만 구천구백 원 수준으로 하락 시 매수 기회를 고려할 수 있음. 반대로 상승 모멘텀 확보 시 목표가는 팔만 오천 원으로 설정 가능. 사. 투자 전략. 기회는 활용하고 위협은 대비하자. 장기 투자하자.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전기차, 반도체 등 미래 성장 산업의 강력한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 및 보유 전략이 유효합니다. 단기 투자하자. 미국 정책 리스크 및 글로벌 시장 경쟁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단기적인 주가 하락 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결론, 기술 혁신과 글로벌 시장의 리더. 삼성전자는 글로벌 리더로서 에이아이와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회를 포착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책적 및 시장 경쟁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이러한 요인들을 감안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안정적인 배당과 성장 가능성을 겸비한 매력적인 투자 대상입니다. 감사합니다.